몸 좋아지고 싶다면 운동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운동해서 몸이 다섯 배 빨리 좋아질 수 있다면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에 정신이 먼저 지쳐서 나가 떨어지겠죠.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인해 몸 좋고 어린 친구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 여러분과 나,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들을 보고 조급해합니다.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 나는 왜 안 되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유전을 갖고 태어납니다. 절대 모두가 그들과 같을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에스엔에스상의 몸짱처럼 못 될 수도 있습니다. 기대를 버리세요. 그리고 그냥 여러분의 페이스로 가세요. 조급함과 시기, 질투가 로무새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의 몸 좋고 어린 친구들이 약을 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똑같이 열심히 해도 정말로 몸이 빨리 좋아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진짜 더럽게 발전 없다 싶을 정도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딱 하나 확실한 건 운동을 꾸준히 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과거의 나보단 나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의 진리를 믿고 가세요. 괜히 공룡 친구들 유튜브에 악플 달지 마시고요. 이 말은 여러분뿐 아니라 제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너무 바빠서 예전만큼 운동에 올인하지 못하는 요즘인데요. 그래서인지 정체기가 오랜 기간 와서 약간 우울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기에 언젠가는 무게도 오르고 몸도 조금은 나아질 거라는 믿음을 갖고 짬내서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에게는 운동을 한 시간 하고 두 시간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본인 속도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에도 운동을 꾸준히 하는 여러분, 어떤 악조건 속에서 운동을 지속하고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